내 컴퓨터가 사용하다가 느려진 것 같다. 피씨를 빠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각종 유틸리티나 램 상주 프로그램, 보안 프로그램, 그 가급적이면은 해서 사용하시는 게 제일 깔끔하고 하는 방법을 배우시면 평생 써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평생 써먹습니다. 그리고 모나,
그렇죠. 모나, 오늘 주제가 뭡니까?
오늘 주제는 내 컴퓨터가 사용하다가 느려진 것 같다. 피씨를 빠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뭐 거기에 대한 내용이지 싶습니다.
네. 내 컴퓨터는 왜 느릴까?
네.
어떤 솔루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께서 어, 잘 사용하고 있는 그 컴퓨터가 있습니다.
음.
근데 갑자기 컴퓨터가 느려졌다거나 생각한 적이 없을까요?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네.
상담하면서 들은 바로도 많고 상당히 그런 경우들이 많죠.
보통 그런 것들이 구매를 하시고 나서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속도가 떨어지게 부분에 대한 솔루션이라든가, 그리고 컴퓨터를 사셨는데 너무 진짜 저렴한 구성으로 해서 작동만 되는 컴퓨터, 그런 거를 직접 보신 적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네. 음. 네. 수차례 봤죠. 특히나 이상한 구성의 컴퓨터들, 그러니까 보드가 너무 싼 게 들어갔다든지 쿨러가 너무 싼 게 들어갔다든지, 그래서 컴퓨터 하드웨어들이 제 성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 그런 경우 굉장히 많이 봤고, 그 다음에 일 년 지나면은 속도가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무조건.
아.
이거는 이제 저장장치의 영향이 가장 큰 이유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안에 들어가 있는 부품 구성이 진짜 묻지마 브랜드라는 게 예전에 좀 있었는데 요즘에 좀 잘 없죠.
예. 옛날엔 진짜 많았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묻지마 브랜드라든가 묻지마 부품, 뭐 요즘에 거의 없지만은 혹시나 이런 저렴한 제품으로 해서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게 에이에스로 수리가 입고가 되어가지고 호환성 문제나 그렇게 해가지고 새 제품으로 또 바꿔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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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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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빈번했습니다.
맞죠, 맞죠.
네. 네.
그게 뭐 고장이 이게 나거나 뭐 그런 경우도 이제 좀 덜어 있는 것 같고, 컴퓨터가 또 일 년 정도 사용하게 되면은 각종 유틸리티나 뭐 램 상주 프로그램 그런 데 있어가지고 계속 이 registry에 계속 쌓이는 거죠.
예. 네네. 예. 예. 네네. 네.
이게 또 요즘에 보안 프로그램, 그 중에서도 뱅킹 업무를 많이 하시는 분들 충돌도 일어나고 그렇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맷을 신청하거나 호환성 문제로 인해 가지고 부품을 이제 교환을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그렇죠. 있죠.
컴퓨터를 잘 모르고 구매하시는 분이 대부분이긴 한데 이제 매장에 오셔가지고 견적 상담을 받아보거나 아니면은 인터넷으로 유튜브나 이런 데 또 설명이 잘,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네.
뭐 그런 걸로 해가지고 컴퓨터를 사시더라도 그때 사는 컴퓨터에 대해서만 그 궁금하지, 잘 사는 컴퓨터인가 이거는 뭐 다른 데 알아보지 않은 이상은 그런 부분들이 어, 어, 알아내기 힘들죠.
네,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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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아내기 어렵죠. 네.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도 컴퓨터 사용에 영향이 주지 않는다면은 크게 문제가 또 되는 경우는 또 없더라고요.
네네. 예, 맞습니다.
컴퓨터를 너무 이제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이런 경우가 어, 생기지 않는 경우가 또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네.
주기적으로 디스크 정리를 해주신다든지 뭐 이런 부분으로도 컴퓨터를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죠.
음. 네네. 음, 음. 그리고 요즘에 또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예. 음.
피씨 최적화 툴?
네, 많죠.
어, 많죠.
너, 너무 많죠. 예.
근데 그 최적화 툴이라는 게 대부분 무료긴 한데 이 대가성이 다 있습니다.
네. 광고죠. 네.
광고거든요. 설치할 것도 많고 특히 외국계 프로그램은 번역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잘못 또 결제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다 생각이 드니까 괜히 또 이게 두렵기도 하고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음. 네. 네. 맞습니다.
그 가급적이면은 윈도우를 포맷을 해서 사용하시는 게 제일 깔끔하고 수리하는 입장에서도 어 이제 그런 부분을 권장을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네. 예.
포맷 해가지고 해결되는 경우가 전체 수-, 컴퓨터 수리하는 예, 양에서 몇 프로 정도 차지합니까?
뭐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아, 팔십 퍼센트.
예.
저희 채널에 윈도우 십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영상이 올라와 있는 게 있거든요.
네. 네. 네, 자세히 나와 있죠.
네네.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 그 링크도 같이 이렇게 걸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윈도우 포맷하는 방법을 배우시면 평생 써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예. 평생 써먹습니다. 영상만 보고 따라 하시더라도 진짜 쉽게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렇죠.
네.
유에스비 메모리 팔 기가짜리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요.
정리를 하자면은 컴퓨터가 만약에 사용하시는데 느려지는 부분이 생겼다, 피씨 최적화도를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포맷을 하는 게 저희가 이제 권장을 해드리는 부분이고, 만약에 컴퓨터를 지금 이게 고르고 있다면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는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부분을 어 지금부터 소개를 좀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한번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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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뒤에 있는 이게 부품이 사양이 간단하게 어떻게 됩니까?
일단 씨피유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입니다.
음, 음.
제가 생각하기로 인텔의 근 십 년 역사 속에서 최고의 씨피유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아, 이유가 뭡니까? 네.
아이파이브에 이제 이코라는 게 추가가 되면서 물리적인 코어 thread가 늘어났습니다.
네.
실제로 기본적인 만 삼천사백 에프라든지 경쟁 모델인 칠천육백, 칠천육백은 밑에 급이긴 합니다만 체급 차이가 상당히 좀 나는 편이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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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booster clock이 오 점 일 기가헤르츠지 않습니까?
네. 예, 높죠. 음.
인텔의 어떤 장점인 게 하위 일 퍼센트라는 그 프레임 성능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맞죠.
그런 부분이 경쟁 모델에 대비해 가지고 게임 성능이 조금 높은 편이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티디피가 얼마입니까?
최대 백팔십 와트.
최대 백팔십 와트죠.
예.
여기서 티디피가 뭐냐면은 최대 전력 수요를 얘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맞죠.
전기 먹는 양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네네.
보통 티디피 기준으로 해서 쿨러가 정해지지 않습니까?
쿨러를 정하고 보드를 정하죠.
예.
네.
보드를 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파워가 정해지는 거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파워부터 정하고 메인부터 정하고가 이게 순서가 아닙니다. 씨피유가 맨 처음에 이게 선택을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요. 그쵸.
지금도 이게 가격이 오늘 기준으로 해가지고 사십만 원 정도, 예전 십이 세대 아이 세븐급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 요거보다 낮은 게 만 삼천사백 에프나 에이엠디 칠천육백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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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금액대가 한 이십
이십 중반 후반, 중후반대죠.
맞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나지만은 체급 차이가 완전히 다르다.
네. 네. 네.
요즘에 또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로 해가지고 많이들 지금 찾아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쵸. 가장 합리적인 소비이지 않을까.
음. 아, 네.
왜냐면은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물론 만 삼천칠백 케이, 구백 케이가 조금 더 높은 성능이 나오긴 합니다만 만 삼천육백 케이로도 사공구공이라든지 이런 하이엔드급 브이지에이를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지 싶습니다.
네. 네네. 음. 음, 음. 네네. 케이에프 같은 경우에는 오버클럭의 K 약자를 땄고 F는 그래픽 성능이 없는 씨피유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만 삼천육백 케이에 비해서 한 삼, 사만 원 정도는 가격이 좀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고, 다른 씨피유 성능 차이는 있습니까, 없습니까?
음, 맞습니다. 없습니다.
케이에프 사용하시는 거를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예. 메인보드는 애즈락의 비칠육공 엠 프로 알에스 디 파이브.
네.
메인보드가 정말 중요한데 씨피유의 성능을 제대로 끌어낼 수 있는지, 내가 사용하는 부품에 대한 호환성이 맞는지, 합리적인 가격에 드라이브 모스 전원부를 가지고 있어요.
네.
아이 나인까지도 커버가 가능하다.
이거보다 조금 저렴한 게 비육육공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있습니다.
비육육공 같은 경우에는 디디알 파이브 기준으로 해서 이 메인보드하고는 한 사, 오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정도 가격 차이면은 십삼 세대 전용 메인보드를 사용하는 거를 보통 추천을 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요.
에이치 육일공 시리즈도 있긴 한데 지금 우리가 지금 소개하고 있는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에서는 사용하는 거는 절대 추천을 안 하지 않습니까?
네. 절대 비추하는 이유는 전원부 때문이죠.
네.
왜냐면은 만 삼천육백 케이가 그래도 백팔십 와트 티디피를 가지고 있는데 에이치 육일공 중에서는 그걸 감당할 수 있는 메인보드가 없습니다.
음. 음. 음.
사실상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도 보드가 금방 뻗을 겁니다.
음.
실제로 그런 경우를 많이 봤고요.
아. 우리 영상팀 컴퓨터에다가 머리는 큰 걸 줬는데 몸뚱아리를 작은 거 주니까 사건 치는 거 내가 몇 번 봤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그래서 아, 메인보드는 진짜 중요하다.
음. 네.
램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팀그룹 티포스 예, 디디알 파이브 육천에 씨엘 삼십팔 델타 알지비 모델입니다.
음.
십육 기가짜리 두 개가 들어가서 삼십이 기가 패키지고요.
네. 어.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성능하고 감성을 같이 가져가는 메모리다.
아.
삼십이 기가에 십오만 구천 원이라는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엘이디가 상당히 밝게 들어오고 화이트 감성, 그 다음에 육천이라는 고클럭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인터넷 창을 띄우더라도 속도 체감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아. 네. 네. 네네. 네. 네. 아.
특히 주식이나 이런 데서 좀 많이 느끼기도 하고요. 게임에서는 프레임이 올라가고.
아, 보통 예전에는 지금 십육 기가를 많이 또 썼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과거엔 그랬죠.
네, 근데 그 십육 기가의 시발점이라고 해야 되는 부분이 배틀그라운드가 아까 나왔을 때가 디디알 파이브 램이 이제 나오고 나서부터는 저용량 램이 잘 없잖아요.
네. 네.
램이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가격이 지금 예전보다는 많이 좀 떨어져 가지고 거의 안정권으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예. 네. 네네.
십육 기가 구성으로 할 수 있지만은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디디알 파이브 구성에서는 삼십이 기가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최근 들어서 큐에이치디라든지 포케이 사용이 많이 늘어난 추세라서 게임 시에 아무래도 큐에이치디 이상이라면은 삼십이 기가를 권장을 하고 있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음, 음, 음. K 시리즈는 clock을 높은 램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엑스엠피 메모리 중에서도 육천의 고clock을 사용하고 있는 것 중에서도 가격이 그래도 합리적인 어, 이 램을 좀 추천을 드린다.
예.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는 그래픽카드죠. 갤럭시 사공칠공 Ti EX Gamer OC 제품이고요.
음. 네.
동급에서는 중상급의 퍼포먼스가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아, 네네.
clock이라든지 뭐 방열판 뭐 여러가지로 중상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이제 화이트 감성이 들어간 그래픽카드고, 에이에스 하면 또 갤럭시 아니겠습니까?
네. 네. 아, 갤럭시가 진짜 에이에스 잘 해주시나요?
갤럭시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 좋은 사례가 있습니까?
네, 일예를 들어보자면은 초기 불량이었습니다.
네네네.
외관상 기판이 손상되어 있었어요.
네.
꽂자마자 바로 탔어요.
아, 버닝.
네, 이런 경우에 보통은 뭐 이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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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보내자마자 전화도 없이 새거가 내려왔습니다.
어. 네. 아, 에이에스를 거의 뭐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교환을 해줬다.
네, 예, 묻지마 교환이죠.
아, 그래픽카드를 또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사공칠공 Ti 같은 경우에는 게임으로 이제 테스트를 했을 경우에는 큐에이치디 환경에서는 삼공구공 티아이하고 비슷한 성능을 냅니다.
네네, 네, 예, 거의 비슷하죠. 네,
네, 포케이 환경에서는 삼공구공과 삼공구공 티아이와 중간 정도 성능을 포지션을 좀 차지를 하는 것 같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에스에스디입니다.
삼성 피엠 구에이 원이죠. 일 테라짜리가 이제 기본으로 들고 나왔는데 말할 것도 없이 피씨아이 사 점 영 최고의 가성비입니다.
음.
짧은 에이에스 기간이 좀 흠이긴 하지만 이 년입니다.
어.
불량률이 굉장히 작고 가성비가 상당히 뛰어나다.
금액대가 일 테라인데도 불구하고 팔만 원대거든요.
네, 맞아요.
고장도 잘 안 나는 그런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 지금 또 케이스를 하나 지금 가지고 나왔지 않습니까?
네, 다크프레시 디에프 오천 메쉬 에이알지비라는 케이스고요. 다크프레시 신상품입니다. 저희 그때 왜 대만에 우리 컴퓨텍스 가서 같이 봤던 제품입니다.
네.
그때 그 부장님이 <laughs> 설명을 해주셨던 제품이고, 금액은 그때는 몰랐어요.
그, 그렇죠. 네.
예, 근데 이게 이제 구만 원대로 나오게 됐습니다. 네, 중저가형 이 케이스 시장에서는 다크프레시라는 이 업체의 퀄리티라든지 마감, 깔끔함, 이거는 뭐 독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비교 대상이 없다.
음. 음.
일단 이 케이스의 특징은 전면에 팬 장착을 많이 할 수가 있어서 airflow라 그러죠.
네네.
상당히 어, 괜찮은 통풍 구조를 갖고 있다. 이 사이즈 시장에서는 디엘엑스 이십일이 압도적 일 등인데 그 자리를 넘볼 수 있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예측합니다.
아. 기본 팬이 백사십 밀리미터 팬입니다.
백사십입니다.
다르긴 다르네.
네.
전면에 백사십 밀리미터 엘이디 지원되는 팬이고 후면에도 이제 백사십 밀리미터 엘이디 지원되는 팬인데, 요거는 해체하는 거 요거 설명 끝나고 몽기통님이 한번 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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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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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는 타협 없죠.
네.
예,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팔백오십 와트 골드 full modular입니다.
네. 네. 네네네. 네네네.
예, 이 제품의 특징으로는 최신 브이지에이 보조 전원 규격이죠.
어.
피씨아이 케이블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골드 full modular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불허전인 스테디 파워라고도 볼 수가 있고, 필요한 케이블만 연결이 가능한 full modular 방식입니다.
예, 맞습니다.
네, 케이블을 뺐다가 꽂았다 하는 게 그게 full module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네.
십오만 원대 제품군에서는 진짜 이만한 제품이 이제 없을 정도고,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가 백팔십 와트 티디피를 가지고 있고, 사공칠공 티아이가 이백팔십 와트 정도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 네. 네네. 예. 네, 최대. 음, 음, 네네.
부품 두 가지 해가지고 오백 와트 성능인데, 고객님들께서 너무 딱 그 딱 맞춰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한 단계 높은 거를 또 많이 선호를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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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구성에서는 팔백오십 와트로 많이 또 찾으시고 또 저희가 또 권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위에 보면은 또 수냉 쿨러 지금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다크플래시 제품이고요. 네, 디엑스 삼육공 브이 이 점 육입니다.
네. 음.
예, 이 세 번째로 나온 제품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일만 원대 가격이고요.
네.
십만 원 초반대 금액에서 두 번째 정도 포지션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전체 수냉 쿨러 뭐 사십만 원짜리까지 비교를 하자면은 대략 한 십이 이내의 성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또 이렇게 다크 플래시를 준비한 거는 알맞춤 하기 위해서다.
그럼요.
보기에도 좋고요.
그렇죠. 통일감이 있죠.
예, 마지막으로 좀 소개해드릴 이제 팬인데요.
네.
디식스에스 백이십 리버스라고 어, 적혀져 있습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역날입니다.
역날입니다.
리버스라고 붙은 제품들은 역날로 되어 있고, 우리가 팬을 정면으로 봤을 때 보통은 배기로 빠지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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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얘는 이제 역날이죠. 역날로 달려가지고 정면으로 봤을 때 이제 흡기 방식의 구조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저희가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에 튜닝 램 삼십이 기가, 비칠육공, 그 다음에 피엠 구일원 일 테라, 뭐 다크플래시 케이스 사공칠공 티아이로 구성을 했는데, 만약에 비교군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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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칠천칠백 엑스라고 있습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짜리고 boost clock 자체는 상당히 높습니다.
어,
오 점 사 기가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고, 라이젠 지금 공정 자체가 티에스엠씨 오 나노 공정이죠.
네, 네,
굉장히 저전력입니다. 그런 장점들이 있지만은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한테 이제 작업용으로는 비빌 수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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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그게 이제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에 이코어가 붙으면서 생긴 multi-thread 능력이 더 뛰어나다.
음, 음.
칠천칠백 엑스보다. 근데 칠천칠백 엑스도 상당히 좋은 씨피유임에는 틀림없지만 안 팔려요.
그게 팩트입니다.
안, 어, 예, 안 팔려요.
예, 안 팔립니다. 저 솔직하게 에이엠디 까기 싫지만은 칠천칠백 엑스는 잘 안 팔립니다.
<laughs> 맞죠?
저희가 견적을 낸 적도 별로 없고요.
예. 네. 네네. 네.
문의를 온 적도 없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몽기통님이 이 케이스 내부 모습하고 케이스 팬 다는 거 어, 지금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음. 네.
제가 좀 도와주겠습니다.
예.
전면 개폐 방식이 어, 나사가 없고 착탈 방식입니다.
예. 후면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 잡아서,
네. 네, 홈이 있습니다. 네, 빼면 됩니다.
보통은 이런 방식은 뭐 십만 원, 팔만 원대에서 볼 수가 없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이런 게 다 고무막의 부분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지지대
네, 케이블 지나다니는 홀, 고무 패킹 같은 거 어, 지저분하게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좀 흰색으로 되어 있네요. 보통 이게 또 단가 줄이려고 또 까만색으로 또 하는 분들도 많은데.
맞죠? 백사십 밀리미터짜리 팬이 총 세 개.
네.
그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은 얘도 내나 리버스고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팬이 하나 있습니다.
네네네네. 리버. 네네.
보시면은 상당히 깊습니다. 선정리 백이 상당히 깊어요.
그렇죠.
선정리 굉장히 편하실 거다. 자, 그러면은 이제 팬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어.
측면에 여기 세 개를 장착하게 될 겁니다. 팬 장착하는 방식이 지그끼리 연결하면 돼요. 그게 이제 무슨 체인 방식이라고 하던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 네. 그, 그, 그거를 무슨 체인이 아니고 그냥 체인 방식이라 하는 겁니다. 네. 네.
이렇게 지그끼리 연결합니다. 지그끼리.
어. 저것끼리 아니고 자기네들끼리 연결을 한다고 합니다. 네.
벌써 다 했어요.
어. 파워 연결하시죠.
일단 지금 예, 알지비 효과만 보여드리는 거고요. 지금 팬이 안 도는 이유는 팬은 피더블유엠 방식입니다. 피더블유엠 케이블을 메인보드에 꽂아야 팬이 돌아요. 지금 이제 알지비만 리셋 버튼으로 지금 예, 알지비가 단색, 아, 어, 핑크 예쁘네요.
요거 이쁘다. 핑크 이쁘다. 그 다음에 요것도 이쁘고.
아, 이게 이, 이게 제일 예뻐요. 제가 봤을 때는.
하늘 색깔.
네네.
그 다음에 흰색.
음, 하단까지 다 들어온다는 거를, 예.
어. 네. 아.
엄청 간단해. 그러니까 케이블 보면은 암놈 순놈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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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만 하면은 이거 엄청 간단합니다. 메인보드에 오 볼트짜리만 연결하면은 메인보드에서 프로그램으로 컨트롤이 가능하다. 작업하기 진짜 편하겠네요.
팬이 작동이 되면은 약간 몽환적인 느낌으로 어, 요렇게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네.
네. 어, 네. 다크플래시 디에프 오천 언박싱 해가지고 케이스 붙이는 것까지 해가지고 알아봤고요.
네. 네네. 예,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딱 진짜 진짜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기까지죠.
네, 여기까지고.
네. 이 사이즈 시장에서는 디엘엑스 이십일이 내나 다크플래시 제품입니다.
네네네.
완전히 일 등이에요. 압도적 일 등인데 그 자리를 넘볼 수 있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예측합니다.
네. 아, 그렇죠. 뭐, 뭐 자기네 회사 제품을 상위하는 제품을 나왔으면은 뭐 조심스러울, 어, 조심스러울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 팀킬이죠. <laughs> 음, 네네.
뭐, 좀 뭐 자기 회사 이게 칭찬하는 건데.
<laughs> 그렇죠, 그렇죠.